자, 얘를 인수분해하래요. 선생님은요, 뭐가 주목되냐면, 자, 얘를 볼게요. 뭐가, 얘가 계속해서 나오니까 얘를 다른 문자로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래서 a 더하기 b를 뭐로 놓을까 봤더니, 어, 뭐로 놓을까? a라고 놓읍시다. large a. 자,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. a 제곱 플러스 삼 에이씨 더하기 이씨 제곱이에요. 혹시 얘 인수분해 되나 볼게. 일, 일. 여기 계수 일이 있죠. 일, 일. 여기는 이, 일. 이렇게 해서 이. 이렇게 해서 일. 더하면 삼 나오죠. 여기 A가 있는 거야. A가 있고 여기 C, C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일 에이씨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쵸? 더하면 삼 에이씨 곱하면 이씨 제곱. 자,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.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a 더하기 이씨, a 더하기 c부터 쓸까요? A 더하기 c, a 더하기 이씨. 자, a가 얼마입니까? A 더하기 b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. 여기는요, a 더하기 b에다가 플러스 이씨 이렇게 되는 거네요. 자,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? 일 번에 있습니다.